저만의 만점 비결이요? 일단은 제 계획은, 일 차 계획은 무슨 대학이든 상관없이 의대를 가겠다는 거였거든요. 교과, 비교과, 수능을 다 하려고 노력했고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잘 된 것 같아서 저는 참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개념어부터 제가 익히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개념어가 정의가 뭔지 일단 쭉 보고 그것이 실제로 문제에서 어떻게 지문 속에 녹아들어 있는지, 문학 쪽에서 시 쪽에 그 개념어가 많아요. 뭐 분위기, 정서 이런 부분에서 어려운 말들 또는 애매한 개념어들을 이제 확실하게 익히고, 비문학 같은 경우는 끊어 읽는 연습이라든지 단어들끼리 또는 문장들끼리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공부하려고 했습니다. 일 학년 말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를 들어갔죠. 그 지문이랑 선지랑 잘 연결시키는 그런 연습을 많이 했고, 문제 속에 어차피 개념어가 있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면서 개념어 연습은 계속 하는 거고, 그와 동시에 독해력이랑 지문 선지 또는 보기 이것들 연결시키는 공부를 계속 문제풀이를 하면서 이제 시간 단축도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수학에도 그 여러 공식들이 많이 있잖아요. 통계 부분을 제외하고는 다 그 공식이 유도가 돼요. 그냥 처음 딱 한 줄만 보고 그 공식이 나올 때까지 직접 제가 유도를 하면서 이 공식을 좀 완벽하게 익히고자 노력을 했고, 이 중간 풀이 과정이 실제 문제 속에 많이 들어있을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그걸 이제 단계적으로 문제의 유형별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제 어떤 개념이 어떤 문제에 쓰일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문제풀이 공부를 했고, 개념과 문제풀이 항상 병행하면서 수학 실력을 키웠습니다. 이제 뭐 안 풀린 게 있으면 답지에서 아이디어만 딱 뽑아가지고 푸는 건 제가 푸는 거죠. 이제 삼 학년 돼서 실력이 충분히 쌓인 다음에는 그 아이디어조차도 다 제가 만들어내서 전 삼 학년 때는 한 번도 제가 풀, 풀어내기 전에 답지를 먼저 본 경우는 없었습니다. 제가 사실 취약 과목이 국어랑 영어였어요. 절대평가가 아니었으면은 영어 공부 시간을 국어만큼이나 엄청나게 많이 했을 텐데, 이제 절대평가다 보니까 구십 점을 넘는 실력을 유지하자 정도로 공부가 됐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뭐 한두 세트 정도 이제 문제를 푸는 그 정도 연습을 하게 된 거죠. 일 학년 때는 영어 단어나 문법, 구문, 표현들을 뭐 국어 개념을 익히듯이 틈틈이 이렇게 계속 외워뒀고요. 끊어읽는 연습, 그리고 문제 유형별로 어떤 지문의 어떤 파트를 좀 유의해서 답을 도출해야 되는지 그런 연습을 이제 또 계속 하면서 삼 학년 돼서는 웬만큼 실력이 쌓였으니까 구십오 점 정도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감을 유지하는 연습 정도로 저는 공부를 했습니다.
개념이 많다 보니까 우선 조금 개념 학습을 좀 먼저 시작을 했죠. 쭉 흐름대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으로 가지를 쳐나갔습니다. 개념을 한번 쭉 외우고, 쭉 외운다고 이제 문제가 풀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 뭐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를, 기출문제집 같은 거를 딱 가져와서 그, 그 개념이 문제 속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쉬운 건 빠르게 정확하게, 그래서 어려운 거를 좀 여유 있게 풀 수 있게 이런 전략을 세우고 실제로 그 전략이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화학 이는 이제 개념의 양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개념은 생명 원에서 비해 훨씬 적은데 이제 대신 계산이 엄청 많죠. 비례식을 세운다든지 뭐 방정식을 세운다든지 그런 계산이 많아요. 그래서 계산 자체도 빨리 해야겠지만 문제를 보고 식을 빠르게 이끌어내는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문제를 보고 뭐 식을 싹 다 쓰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식의 일부를 생략할 수 있게끔 평소에 풀이를 평소에 연습을 해두었죠. 그것을 이제 머릿속에서 정형화한다고 표현을 하고 주어진 삼십 분 내에 수문제를 다 정확하게 풀어내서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많아진 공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까를 좀 생각해 봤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학교 다닐 때 일주일을 하루 만에 하자. 작년 겨울방학 때 수능 특강이 출시됐잖아요. 그래서 각 과목별로 하루에 이만큼씩 풀어야겠다 이걸 표시를 하고 이제 매일 그걸 이행해 나갔어요. 그래서 딱 계획대로 방학이 끝나기 전에 연계 교재를 한번 다 보고 이제 연계 교재를 학교 수업 시간에 하니까 자연스럽게 더 연계 교재를 학습할 수 있게 되고, 특별히 뭐 한 게 있다면 국어가 제가 좀 약해요. 그런 작문들 좀 특별히 연습을 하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 좀 까먹었을 수 있으니 한번 흐름 다시 쭉 보고 유월 모의고사는 그런 식으로 준비해서 나름 만족할 점수가 나왔거든요. 구월 모의고사에서는 제가 좀 예상치 못한 그런 사태가 벌어졌거든요. 제일 최저점이 그때 유월 모의고사 했던 구십육 점이었는데 구월에 제가 팔십구 점을 받았거든요. 국어가 이렇게 약했나는 생각이 들고, 특히 제가 문학에서만 네 개를 틀렸단 말이에요. 작년 신유형이 비문학이었으니까 비문학 계속해서 구월도 비문학은 다 맞았는데 오히려 문학에서 나간 거죠. 약점으로 드러난 문학을 기출 문제들, 특히 옛날 기출, 한 이천이 년 수능 이런 건 문학이 엄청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능들을 뽑아가지고 한번 문학을 어렵지만 한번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문학이 뭐 어느 정도 실력 향상이 있었던 것 같고, 특히 유월에 만약에 신유형이 나오면은 그게 수능에 반드시 어떤 식으로도 나오니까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전부 다 유월 시험지는 구월 모의고사를 치기 전까지도 한 네다섯 번씩 계속 돌려봤고, 구월 친 이후에 수능이 될 때까지도 구월 모의고사 시험지와 함께 계속 완전히 문제를 외울 정도로 기출학습을 한다 생각하고 계속 준비를 했죠.
문학이 직접 연계된 부분이 그 짧은 시인데요. 이육사 시인님의 시 빼고는 이제 익숙한 시가 나온 거예요. 이제 뭐 그 시를 열심히 공부해 놓기도 했지만 한번 봤던 게 쭉 나오니까 시간 단축에도 도움이 되고, 이미 한번 봤던 거다. 한번 봤던 거니까 그냥 좀 주의해서 비교만 해보면 충분히 맞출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연계, 특히 문학 부분 연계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영어는 일단은 간접 연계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 지문 자체가 다른 유형으로 나왔지만 연계된 게 있더라고요. 그게 마찬가지로 이제 무슨 내용인지 화자가 뭘 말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되고, 또 이 문제 맞았을 것이다라는 조금 더 확신도 들고, 그런 식으로 연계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좀 핵심 문항이었던 이십칠 번이 이 차 곡선이랑 원 나오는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연계였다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국어랑 영어 연계에 좀 초점을 맞춘다고 수학에 좀 소홀히 한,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게 딱 이십칠 번을 제가 한 번을 못 풀었어요. 근데 그게 EBS 수능 완성에 딱 아이디어가 있었던 거죠. 일 등 받은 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십칠 번 어떻게 풀었어 물으니까 어, 그거 연계 문제인데 하고 딱 보여주니까 제 자신이 반성이 되더라고요. 역시 EBS 연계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구나. 제 같은 잘못을 이제 후배님들이 저지르시면 안 될 테니까, 수학 같은 경우도 문제의 핵심 아이디어 같은 경우는 충분히 연계가 될 수 있고, 좀 참신한 아이디어나 문제가 있으면은 그 정도는 충분히 연계될 수 있으니 마음에 두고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제가 수능을 치기 전에 반드시 하고 싶었던 게 그 일단 습관 들이기랑 익숙함을 만들자였거든요. 같은 양을 하더라도 매일 꾸준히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습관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하루라도 뭔가 계획한 걸 덜 하면은 제가 참을 수가 없게 돼버린 거죠. 체육대회가 있더라도 공부 계획을 엉클 수 없으니까 어떻게든 계획은 다 완수하고 집에 가야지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품고 있었어요. 또 익숙함이란 거는 뭐 연계에서 익숙함도 있겠지만 수능을 문제를 푸는 그 자체의 익숙함을 제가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출 문제나 뭐 실전 모의고사들을 각 과목별로 수능 시험 시간표에 맞게 매주 주말마다 그걸 계속 연습을 해서 이제 수능 시험장에 가서도 마치 집에서 그렇게 연습하듯이 편한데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습관, 그리고 문제를 푸는 그 자체의 익숙함, 또는 연계 교재에서 문제를 지문을 보았던 익숙함, 이런 게 저에 있어서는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이비에스와 함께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